아이고 많이 춥네. 많이 추워. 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은 진행님 만나러 갑니다.
어디를 가냐고요? 누구 만나는 게 아니고. <laughs>
이런 예명한 어디를 가는 게 중요하냐?
어디 가는
누구를 만나는 거 누구랑 이렇게 즐기냐가 중요하지.
아침부터 나한테 승질내는 거야? <laughs> 오늘은 우리가 어디 가는지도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 다 안다. <laughs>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의성, 의성을 갈 건데 봉수가 먼저 가 있어 지금.
예전이야.
어. 근데 우리 엘리 형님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갈지 막 찾고 있었잖아. 근데 봉수가 딱 거기 가 있는 거야. 딱 의성을 가 있는 거야. 그래서 뭐, 뭐 이래저래 내가 같이 놀까? 이래갖고, 어, 콜, 콜 이래 돼갖고 다 같이 놀기로 했다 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수정씨가 안 갔어. 집에 있어. 수정씨를 납치해서 데리고, 그래도 짝꿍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봉수 혼자 또 외롭게 있을 순 없으니까 우리 봉수 짝꿍을 내가 픽업을 해서 우리가 의성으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의성 안 가고 왜 여기 왔는데? <laughs>
먹을 거 사가야지.
여기 뭐가 있어요?
오리불고기.
오리불고기 있어요. 의흥시장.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오늘 장날이야?
뭐 후라이드 먹고 싶으면 시켜 먹다 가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얼마예요?
예, 만원예.
이거 한 봉지 주세요.
예.
계좌이체 해도 돼요?
예.
뭐야?
다음을 대주만 가져가는 아니, 많이 주시는 게 아니고, 이제 주무세요.
아, 더 주세요. 더 주세요. <laughs> 더 주세요.
아, 예.
좀 들어와요.
네. 잘 먹죠.
예. 요거는 조금 살짝 모르는데 맛 좋아.
아, 네.
걱정하지 말고.
<laughs> 감사합니다.
응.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맛없으면 나머지 갖고 와요.
네.
맛없으면.
<laughs> 많이 파세요. 내 거 들어줄래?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꾸 딴 데 세고 가면 안 됩니다. 빨리 갑시다. <laughs>
어, 나 나가 내일 간다 전화해라.
어, 내일 간다 할까? 감사합니다. 저기 안개농협, 안개? 안개농협 하나로 마트 갔다 갑시다.
일로 들어가야 돼.
음. 마트 장 봐서 갑시다.
야 포인트가?
어, 그런 것 같더라. 그래서 회원 가입했어. 자꾸 물어봐갖고.
아, 난 그 지점만 되는 줄 알았.
아, 어. 그래갖고 그동안 그거 해- 가입했는지가 얼마 안 됐어. 나도 한 반년도 안 됐을걸.
진짜?
응, 많이 쌓였다, 그동안.
어, 맞다.
나간 남편 찾으러 갑시다.
멱살 잡으러 가자.
몇 살? <laughs> 어디 지금 혼자 와서 외박질이고 하면서. <laughs> 저 다리 밑으로 바로인갑다. 자, 집 나간 남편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알리행님 어디 있을까요? 잘 찾아보세요. 와, 넓, 넓긴 넓다.
카운티. 저거.
어, 저 빨간색 좋은갑다, 카운팅님은. 봉수는?
저 뒤편, 이쪽 편에 있는 것 같아.
아.
반대.
자, 신랑부터 먼저 잡으러 가라. <laughs> 우리 이제 형님하고 인사 먼저 하고. 자, 뭐가 어디라고 와 있노? 혼자 어디 여기 와 있노? <laughs> 저 집 나온, 집 나온 남편 잡으러 온 마누라입니다. <laughs>
이게 갖고 다니는데 불편하지 집어나면
아, 이거 우리 차에 안- 우리 차에 안 들어가겠다. 트렁크에.
트렁크는 안 넣고 우드 안에
되게 그냥 안에 침상에 던져놔.
우리 들어가 보면 포장마차다. 빨가. 제시 들어가 봐요. 완전 한 십 년 젊어 보인다니까.
저 들어갈 거야. 아, 저 또 아줌마 하지 마.
<laughs> 아래 아줌마이라 삐져가지고.
아줌마 아이가 이게 갖고. 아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도 어떻게 알고 하냐 하면서니까 원래 싫어하는 말 잘하신대. <laughs>
위에서 하나 뽑아야 되는데.
어, 하늘 너무 예쁜데.
양말 따다다닥 못 뽑아야 돼. 각자 손바닥 보내보고.
식사는요? 어? 먹었어요? 배 안 고파요? 괜찮아요? 좀 봉사할 게 좀 많죠? <laughs> 오늘은 우리가 백년밥상에서 협찬받은 걸 우리 알리 형님하고 봉수한테 접대하는 거야.
응.
우리는 똥손 부부잖아. 요리도 못하고 하니까 밀키트가 참 좋아.
잘했다. 건어물?
어, 지난번에 그 우리가 백년밥상 협찬을 받았잖아.
응.
그때도 잘 먹었잖아. 근데 맛있어갖고 내가 이번에 이거 또 했어.
그렇지.
이거는 나 마지막에 건어물 그 술안주 마무리로 먹을 거고, 이거는 밤에 출출할 때 먹을 이제 홍게 오뎅 꼬치 밀키트야.
그럼 이것도 마무리인데? 홍게? 출출할 때 먹.
요것도 이제 저녁에 마무리, 마무리로 먹을 거고, <laughs> 지금은 배가 고프니까 이거 팔당, 이거 신메뉴라고 하더라고.
음. 점심. 야, 이게 이게 메인이네.
팔당 오징어 우삼겹 불고기 볶음.
우삼 불고기 볶음.
음. 일단 요리를 한번 해보자고.
해보자고.
<laughs> 팔당 오징어 우삼겹 불고기 볶음부터 먼저 할 건데, 요거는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면, 와, 잘 나온다 요새.
요리 뭐 해도 된다.
어. 아이고 잘하네.
오케이.
요리 못하는 남자도 요리를 잘하게 만들어주는 백년밥상입니다. <laughs>
흑백요리사 나갈까?
흑백 요리사 나가지 마세요. <laughs> 그냥 밀키트나 만들어 드세요.
자, 뭐 만두 하나 구웠다고 흑백요리사 나간다 했다고 요리 한번 해보면 미스트로 나가야 되고
음. 그래, 한동안 미스터 나간다 했어갖고 내가. 이거, 이것도 떼갖고 이렇게 해줘. 우, 예쁘다. 꽃이다, 꽃.
커피네 커피가.
맛있게 먹고 이제 볶음밥을 해야지. <laughs> 일단 밥을 두 개 넣고. <laughs> 두 개 하면 되겠지?
응.
응.
또
풀 세팅이네 이거.
자, 하트 만들어줄게요.
하트다. 하트가 왜 이렇게 똥똥하지?
하트입니다. <laughs>
내 닮아서 그래.
어, 사장님 토끼 만들어주세요. <laughs>
국자로 싸는 게 맞는데.
어, 나무 또 많은데.
오, 오, 나무 정말 많은데 한 마리네. 너무 싸더라.
응.
해다 놨다고? 어디? <laughs> 양배터리.
어, 한두 번 힘들다. 그래, 세상 여기서 이제 일 차 마치고 우리는 이 차 갑니다. 이 차. 이 차는 자,
처음에 한대 사가 사무실에.
이 차는 빨간 텐트로 갑니다. 빨간 텐트. <laughs>
아, 저한테 빨간 텐트인데 하나.
입구 어디, 입구에 여기야?
입구 여기.
어우, 어우, 진짜 뭐 벌겋네.
여성분들이 할 때
포장마차다.
아, 술 갖고 와야 된다. 포항의 유명한 과메기입니다. <laughs> 우와, 이것 좀 치워주고 주실래요?
아,
요.
완전 젓가락, 젓가락까지 다 들었대.
깔끔하네.
<laughs>
음.
이게 그대로 이렇게 해갖고 배도 배, 배송해갖고 이렇게 받아 먹으면 되는 거야?
그래. 그래.
굴은 없나?
응. 불은 없나?
굴은 아까 굴전 다 해먹었잖아.
에이.
<laughs> 어? 아, 이렇게 찢는 거야?
어.
어, 또 새로운 거 알았다. 우리 다음에 이렇게 찢어갖고 우리 안주 하자. 자기 식구들하고 먹을 때.
누가 이걸 가위로 잘라가 먹노?
<laughs> 그래, 촌스럽게 째가
찢어가 먹어야지. 쪽팔리게.
포항 가면 찢어 먹는다 이거는 거는 이렇게 해야 되나?
먹어야지.
<laughs>
그래, 찢어 먹지 누가 잘라 먹나 촌스럽게. 하는 과메기예요.
이게 왜 흘리고 이래?
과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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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메기.
물에 씻어.
과메기는 찢어서 먹는 거예요.
누가 가위 손 댄다 하더나.
어? 쪽도 <laughs> 이렇게 들어갈라나? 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는
우리 집 불 켜줘 해주세요. 불 켜주세요.
한 번 더. 됐다.
나 안에도 켜야 된다.
안에?
여기 온도가 좋은데.
안에. 그 안에는 그냥 해놓지. 오호. 오호.
우리 집 예쁜 우리 집.
까면서 반 따개가지고 이렇게 쭉 말아가지고 반대가리를 그래가
우리 집.
반짝반짝 작은 별.
옛날에 <laughs> 여기는
포차.
자,
여기는 우리 빨간 포차입니다.
빨간 폭차.
너무 집에서.
짠.
<laughs> 응.
주인 없군.
주인 상 차려주고 가붙다.
응, 상 차려주고 우리 포항 형님께서 과메기 먹으라고 상만 차려주고 가셨어.
과메기는 찢어 먹는 게 아니라 통으로 먹는 겁니다.
저
오?
통으로.
양반 보소.
오, 대박.
<laughs>
아, 예, 문 접어놨는데. 백반석이 있으니까 확실히 덜 타네.
맞지?
돌 챙기 놓을까?
돌 챙겨놓자.
다 익었다, 이거.
맞지가.
우와. 무브가 그 조명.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제시.
네.
아니, 내 찍지 말고 협의씨 한번 찍어주라고.
<laughs> 아, 거기 찍으려고.
지금 다 조명 기사잖아.
<laughs> 어, 보자. 보자. 인물 좋나 보자. 아이고, 조명까지 갖고 오셨습니다.
아.
<laughs> 쫀득이도 꾹꾹.
아.
삼겹살 갖고 와?
아, 아니. 너무, 너무 다 익은 것 같은데. 한번 잘라봐야 될 것 같은데.
백년밥상 건어물 세트입니다. <laughs> 이렇게 세트로 다양하게 맛을 볼 수 있어요.
아, 꼬리는 거봐.
이렇게 우리 막 입에 배가 부르잖아. 근데 술을 너무 먹고 싶고 뭐가 살짝 아쉬울 때 이렇게 건어물 세트 이렇게 살짝 구워갖고 먹으면은 술도 깨고.
이건 찌개가 바로 먹으면 되겠다. 씨.
우리 지금 바로 먹을까? <laughs>
삼차 가시죠. 삼차 가시죠, 삼차.
아, 집이 많아도 이런 게 아니구나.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네.
우리, 우리 자리 가는데.
한 집에서 먹다가 <laughs> 이 집에서 먹다가 저 집에서 먹다가.
지겹, 지겹잖아, 한 군데서 먹으면.
이게 또 이게 다 익었나?
야, 이제 굽다 굽다 돌까지 굽는다.
아.
으따 피곤하다. 오늘 몇 시부터 달렸노?
두 시부터 열 시 넘었거든.
두 시부터 지금 몇 시야? 열 시 넘었다고?
여덟 시간 동안 술 먹었다.
<gasps> 여덟 시간 동안 술을 먹은 게 아니라 여덟 시간 동안 먹었겠지.
잡시다. 이불 깔아야지. 아, 뛰자. 개빡치다.
다음 주는 아무도 만나지 말고 둘이 좀 쉬는 컨셉으로 가자. <laughs>
그럴 수 있겠나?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먼저. 아이고, 이불도 잘 피는 게라.
시집만 해도
시집 못 간다, 이제 늙어가. 아무도 안 데리고 간다.
날이 확 추워져 버리니 똥발이 다 사라져 버린다.
응, 원래는 없어졌네. 와, 근데 육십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다.
이 동네는 다 좋은데 밤에 똥냄새가 나네? 그치?
축사 있나?
모르겠어. 똥냄새가 많이 나.
굿밤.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요.
어제 그만 먹고 배가 고파?
어제 나 많이 안 먹었는데? <laughs> 뭐지 그 표정은?
이렇게 봐.
아,
네, 입에 침은 바로 거짓말을 해야 돼.
뭔 소리야? 행님은 아직도 잔다.
형님 오늘 뭐야?
미는 장꾸러기가? <laughs> 미니셔갖고 아직도 주무시나? <laughs> 자기 엉덩이 뭔데?
예, 춤 넣어놓고 가자.
응.
에이씨,
대충 하고 밥 먹고 가자. 밥 먹고 그럼 커피 사갖고 들어오자.
밥 먹. 갑시다. 갑시다.
아, 우와. <laughs> 우와. 아니 맛있겠다.
쿵,
대박이다.
타, 후, 타, 후. 맞나?
저 비벼보고 해라.
젓가락이 힘드네. 미끄러워서.
보세요.
다 익었어. 이거 한번 찔러보자.
뭐?
젓가락.
찍어야지.
오.
아, 이거 그거 뭐 아닌데.
응? 아니, 일단은 생겼는 게 붕어빵이야.
에.
열 명 시방 나오네.
씨발.
얘도 찍어줘요. <laughs> 얘도 찍어줘요. <laughs> 이렇게.
오.
귀엽죠? 예쁘게 놔주세요. 얘가 좀 통통하잖아. 얘 이구짜리 얘가.
니네 손은 뭐? 왜 할 건데? <laughs> 줄 거가 말고.
줄 거가 말거가 못 주겠다. 뜨거워갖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알아서 해줘. <laughs> 탁. 봉수야, 그 재활용 놔줄래?
밥 접어. 반득 포개.
뭐 한대 이거. 몸싸움 하고.
이거 안 속이겠나?
어떤 거? 안 속이려나? 뒤에 한번 쌀까?
빠방. 끝.
아씨, 빨리 하네 지금.
빠이빠이. <laughs>
어지럽다.
오늘도 즐거운 캠핑 생활 깨끗하게 치우고 갑니다.
일단 지금
오늘은 쓰레기가 더 많이 나왔어요. 오십 리터 가져가셨고 이십 리터 가져가셨고 우리는 재활용 두 봉지와 쓰레기 이십 리터 챙겼습니다.
재활용 두 봉지.
<laughs> 그럼 다 몇 리터의 쓰레기가 나옵니까?
거의 백 리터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레기를 다 챙겨가야지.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가면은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지?